전쟁이 이제 나니까 그 우리 집에는 그 12연대 중대장이 살고 있었어요.
어떻게?
그 12연대 1사단의 옆에 있었는데 그분이 웅진 전투를 계속 하셨다고. 근데 그래 가족이 그 우리 집 한 집에서 살았는데, 그런 이제 그 전쟁이 나면서 그 이튿날 그 웅진서 철수를 해가지고 중대장이 와가지고 아버님한테 여기 계시면은 좀 아주 좋지 않으니까 상황이 나쁘단 말이야 이제. 그러니까 식구도 좋지 않으니까 다 나가라 이제 이렇게 어디로 피하라고 이제 얘기하고, 그분 갈 때 그때 막 그러는데 그때 하여간 그냥 이북 전투기가 한 막 폭격으로 전쟁이 아주 그냥 정신없이 이제 수색역을 막 폭파시키고 그냥 막 그랬다고요. 그러니까 아버님도 들어오셔가지고 <clears throat> 안 되겠다. 이거 정말 위험하다. 위험하니까 일단은 그 혼란을 좀 피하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식구들하고 그 대충 싸가지고 연희동으로 다 왔어요. 연희동. 예, 연희동까지 온 거예요. 이제 막 비행기 폭격하고 뭐 난리속을 그 험해고도 연희동까지 왔는데, 연희동에 친척 집이 이제 생각이 나가지고 그 집을 들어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밤에 이제 그 우리 식구를 놔두고 아버님은 이제 이 남하를 하시려고 밤에 이제 그 연희동 집에서 나가시더라고요. 시간이 얼마 경과됐는지 하여간 그냥 그 창문이 찢어지면서 막 거기가 찢어지는 소리 같았어요. 그냥 폭음 한강 철교 끊는 이제 그 당시죠 이제. 그러니까 아버님이 이제 거늘질 못하신 거예요 이제. 오늘 그 당시 아버님 오셔가지고 뭐라는 거니? 아버님이 남의 말을 잘 들어요 좀. 좀 누가 뭐라면 이렇게 귀를 좀 기울이는 그런 습성이 있으신 걸로 지금 이제 아는데, 그때 당시 아마 빨치산 것 같아요. 빨치산. 우리 그 인민군대는 오면은 절대 정치보복 안 오고, 이 여러분들 그 때는 다 인정하고 다 자기네 식구 다 인정하고 보살펴주고 절대 피해를 안 주니까 안심하고 피난들 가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라고 이제 아마 이 선전에 이제 집으로 <laughs> 들어오셨더라고. 거기서 이제 한 이틀 묵었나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수색을 지나서 더운이 우리 고향 따로 다 이제 들어오신 거예요. 그래 이제 숨어 계시는데 이제 그 치안대 무슨 뭐 내무서 뭐 이런 것이 막 그 동네에 쓰더라고요.
근데 뭐 그때만 해도 시골 동네 뭐 조그마하니까 그거 뭐 누가 어디 숨어 있고 누구네가 뭐 어떤 거 다 알잖아요. 아버님이 숨어 있는 걸 알고 집을 이제 급습을 했다고요. 인민군 대위 한 사람, 대위, 기억으로는 한 대위 같아요. 대위 정도 되는 사람하고 인민군대 2명하고 내무서원 2명하고 2명하고 이제 이렇게 그 우리 집을 이렇게 일단 아버님을 그 체포를 이제 그렇게 그 집을 왜 쌌으니까 꼼짝 할 수가 없잖아요, 이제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버님이 거기서 이제 잡히시고 꼼짝없이 이제 거기서 해가지고 걔네들 차에 실려서 가신 이후로는 해방 직후 민보단 이런 그것이 있어요. 민보단. 거기 단장을 하시면서 그 조직적인 그런 그 뭐, 그 단원들의 훈련 이런 것도 관여하셨고, 그리고 이제 그 지역사회 이제 그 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갖다가 많이 이렇게 좀 찾아다닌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어요. 그거는 그 사람들은 그 대한청년단, 뭐 서북청년단 이걸 제일 그 일을 가는 그런 그 직책들이고 그 부서였다고요. 그래가지고 좀 제일 악랄하게 그 보복한 사람들이, 보복을 당한 사람들이 우리 아버님 그런 축에 든 사람들. 그 이제 뭐 딴 사람도 다 그렇겠지만 나버텀이라도 아버님이 좀 심은 소리다 참 아버님은 참 죽음을 참 헛된 죽음을 했구나 하는 생각까지 들었었어요. 지금 뭡니까 이게 하나도 뭐 누가 뭐 알아주기로 합니까? 그렇다고 해서 무슨 뭐 자식들한테 무슨 뭐 혜택이 옵니까? 뭐 결국 그것이 다 자식들한테 엄청난 그냥 그 곤욕만 이렇게 치는데, 그리고 지금 현재도 난 바라는 게 아버님 좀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셨으니까 참 그 명예회복이라든가 말이야 이런 그런 조금만 해도 배려하는 생각을 조금만 더 가졌으면 난 정말 참 더 바랄 것이 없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지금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그냥 간 사람들만 불쌍하게 된 거예요. 간 사람만. 너무 무관심한 그게 생각이 드는 그런 섭섭한 생각이 드는 거죠. 뭐. 참 아버님이 그렇게 그 가정적이었고, 그리고 그렇게 그 뭐 바쁘신 중에도 집에 오시면은 아주 그 집안일을 지금 그 살피고 늘 그러셨는데, 이제 뭐 어떡합니까? 이제 돌아가셨을 거라도 생각이 들고, 살아 계셔가지고 같이 살았다면 비록 내가 좀 못나도 효자 흉내라도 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버님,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